8월 둘째 주 물건입니다. 이번 주 물건은요, 래미안위브 307동 15층에 9층 전용 59 B타입입니다. 매매가 10억 7천만 원에 거래가 가능합니다. 영상 순서는요, 물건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그리고 학군 정보 순서대로 소개됩니다. 전용 59 B타입 15층에 9층 물건입니다. 전세 안고 매매 10억 7천만 원에 거래 가능하고요. two bay 타워형 구조로 남향 배치, 동간거리 넓습니다. 역이 가까운 3단지 물건입니다. 신답역 10분, 답십역 5분 거리입니다. 단지 내 편리한 커뮤니티 센터 위치하며 청량리 호재가 미치는 지역입니다. 홈플러스 동대문구청 등이 가까워 생활이 편리하고요. 서울 주요 업무지구로의 교통이 편리합니다. 래미안위브는 총 2652세대 32개 동입니다. 2014년 10월부터 입주가 시작되었고요. 총 3187대, 세대당 1.20대의 주차가 가능합니다. 학구는 답십리 초등학교와 동대문 중학교가 가깝습니다. 답십리 초등학교의 경우 도보 2분 거리, 동대문 중학교는 도보로 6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답십리 래미안위브 착한 공인중개사를 검색해주세요.